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이 휴대용 배기 선풍기는 정말 편리한 주방 아이템이에요. 바베큐를 할 때나 요리 중 연기와 냄새가 걱정될 때 이 제품이 큰 도움이 됩니다. 소음이 40데시벨 이하라서 사용하면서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아요. 충전식 배터리라 이동도 간편하고 작은 사이즈 덕분에 공간 차지도 적답니다. 측면 흡입 방식으로 효과적으로 연기를 빨아들여주니 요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줘요. 2024년 신제품이라 믿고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좋네요. 주방에서의 필수템으로 추천합니다. 샤오미 11월 12일 프로 아이폰용 무선 충전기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수직 공기 냉각 기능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발열이 적어 안심하고 쓸 수 있답니다. 67W 고속 충전으로 아이폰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아침에 정말 유용해요. 특히 6어시 타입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다른 기기와도 호환성이 좋더라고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사용하기 편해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이라 강력히 추천합니다. 시플로 인라인 빌지 송풍기를 사용해본 결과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임을 느꼈습니다. 이 송풍기는 DC 12V와 24V 모두 호환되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특히 130cfm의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보트나 RV에서 공기 배기가 필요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 4blade 디자인이 소음도 적고 효율적으로 작동해 사용 중에도 불편함이 없었어요. 크기도 적당해서 설치하기도 쉽고 해양 환경에서도 문제없이 잘 작동하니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